여러분, 탱크, 전차는 잘 아시죠? 크고 강력한 주포와 두꺼운 장갑을 가지고 전장을 질주하면서 눈앞에 보이는 모든 적들을 일격에 파괴할 수 있는 무기죠. 그런데 요즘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정말 민감하고 욕먹기 딱 좋은 주제인데 이 시점에서 한번 꺼내볼까 합니다. 오늘의 핫한 밀덕 주제는 바로 전차가 현대전에서 더 이상 쓸모가 있나? 바로 전차 무용론입니다. 자자, 시작부터 너무 화내지 말고 한번 들어보세요. 솔직히 최근 전차는 과거의 영광이 무색하게 고전 중입니다. 복합 장갑을 가진 최신 전차들마저도 펑펑 터져나가서 이젠 냉전에서나 써먹던 고철 전차까지 끌고 나오는 판이죠. 뭐 이건 사용자가 전차 운영을 잘못한 거다, 동구권 전략과 지휘 전술의 완벽한 실패다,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저는 이게 시대의 발전에 따른 필연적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인 일 차 대전 당시 솜 전투에서 최초로 영국제 마크원 전차가 등장했을 때 최전방의 독일 병사들이 이 강철 괴물을 보고 패닉에 빠진 건 단순히 이게 난생 처음 보는 물건이라서가 아니에요. 당시는 기관총도 배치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때라 병사들 대부분이 한 발 쏘고 당기는 볼트 액션 소총으로 무장했고, 이런 무기로는 기스도 나지 않는 적이 튀어나온 게 충격적이었죠. 호러게임도 그렇잖아요. 내가 대적할 수 없는 괴물이 등장해야 무서운 거지, 괴물을 어떻게든 때려잡을 수 있게 되는 순간 그때부터는 평범한 슈팅 게임이 되는 거거든요. 뭐 이것도 얼마 안 가서 야포를 최전방까지 끌고 와 싸제끼고 두꺼운 철판을 관통할 수 있는 탱크 게베어 같은 보병이 휴대 가능한 대전차 소총이 등장하면서 전차는 더 이상 무적의 괴물이 아니게 되었죠. 이후 전개는 여러분이 익히 아시는 그대로입니다. 전차가 대전차 소총탄을 씹어먹을 정도로 두꺼워지자 그에 맞춰 보병들도 휴대용 대전차 화기의 관통력을 늘려갔죠. 대부분의 경우에는 방어자인 전차가 먼저 업그레이드했는데 당연한 게 지금 가진 무기로 적을 파괴할 수 있다면 그걸 계속 썼겠죠? 그러나 전차가 수십 톤 이상 체급을 확 끌어올린 뒤부터 전차의 관심사는 보병이 아니라 적전차의 포탄을 튕겨내는 거였습니다. 장갑 두께를 올리거나 경사장갑을 도입하는 등의 여러 시도가 있었죠. 사거리가 짧고 관통력이 부족한 휴대용 대전차 무기로는 동시대 전차의 전면 장갑을 관통하는 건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보병들은 어쩔 수 없이 지형지물을 이용해 숨어있다가 전차가 다가오면 장갑이 얇은 측면이나 후면을 노리는 극히 방어적인 방식의 전투를 펼치는 게 한계였죠. 아무리 전차라도 모든 방향에서의 장갑 두께를 두껍게 만드는 건 당시 엔진 성능을 제외하고서라도 극히 비효율적이었거든요. 이 차 대전 당시만 해도 전차는 존재 그 자체로 전장의 지배자였습니다. 준비 없이 전차를 마주친 보병들은 말 그대로 갈려나갔어요. 전차는 최전방에서 온갖 공격을 정직하게 막아내면서 화력 지원을 펼치고 적전차에 대한 견제도 든든하게 할 수 있었죠. 이러다 보니 이 차 대전 중반기쯤 되면 엄청나게 다양한 역할의 전차들이 등장합니다. 중형 전차, 구축전차, 돌격전차, 경전차, 중전차 등등. 물론 전차를 잡기 위한 대전차포가 있긴 했지만 방어력과 기동력이 형편없어서 다수의 전차가 몰아치는 우회 기동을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전투에서 전차가 한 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실로 엄청났어요.
전차에 의해 전선이 한번 붕괴되면 병사들은 우왕좌왕하며 달아났는데 이건 마치 중세 기마군단의 일제 돌격 같은 충격 효과였죠. 이런 전차는 이후로도 육군의 핵심 중추로 자리 잡았고 냉전 당시 소련군이 찍어낸 전차만 해도 육만 대가 넘어갔죠. 한국군도 육이오 전쟁 당시 북한의 티 삼십사 웨이브에 치를 떤 나머지 현재 케이원과 케이투 전차를 합쳐 이천 대에 달하는 전차를 보유 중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런 전차들을 쓸모없다고 단정짓는 이른바 전차 무용론이 어째서 갑자기 기승을 부릴까요? 보병이 가진 휴대용 대전차 무기의 파괴력 발전이 결국 전차의 방어력 증가 속도를 따라잡은 걸까요? 일단 반응 장갑을 파괴하고 내부를 공격하는 탠덤 탄두 등 전차를 파괴 가능한 고성능의 대전차 무기가 등장한 것도 맞지만 전면 장갑을 뚫을 수 있는 강력한 파괴력에다가 사정거리도 전차 주포보다 긴 토우나 메티스 같은 반능동 유선유도 방식의 고정식 대전차 화기가 등장하면서 전차들은 공세에서도 더 이상 정면 무적이 아니게 되었죠. 그런데 전차에는 그보다 치명적이고 근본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설화에 등장하는 동양의 용에는 역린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고사에 따르면 무릇 용이란 짐승은 길들여서 탈 수 있다. 하지만 용의 목 아래에는 거꾸로 된 비늘이 단 하나 있어서 만일 그것을 건드리면 용은 반드시 그 사람을 죽인다 고 합니다. 이 거꾸로 된 비늘을 역린이라고 부르죠. 무적의 전차에도 역린이 있습니다. 에이브람스 전차 아시죠? 지구방위대라고도 불리우는 미육군이 사용하며 미국의 온갖 공격과 방어 기술이 총동원된 주력 전차입니다. 이 전차의 전면 장갑은 두께만 해도 무려 팔백 밀리미터가 넘어가서 어지간한 적 전차로는 기스도 내지 못하지만 포탑 천장 두께는 고작 일 인치, 이십오 밀리미터에 불과합니다. 이건 이 차 대전에서 쓰던 셔먼 전차의 천장 두께와 동일하죠. 그런데 전차는 왜 이런 약점을 놔두고 있을까요? 당연하죠. 적전차와 대전차포, 대전차 미사일이나 로켓 모두 직사 무기이므로 정면 또는 측면으로 전차를 향해 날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론상 전차의 상부가 공격받을 일이 없는 거죠. 복싱 선수 간의 대결을 생각해봅시다. 주먹으로 머리를 맞으면 치명타니까 안면 가드를 든든하게 올리죠. 아무도 정수리를 방어하려고 들진 않죠? 왜냐하면 거기로 내려찍기엔 손이 안 닿으니까요. 일부러 맞아주기 좋게 고개를 내리면 모를까. 따라서 포탑 천장의 장갑은 보통 고폭탄의 폭발이나 곡사포탄의 충격과 파편을 막는 정도면 충분했던 거죠. 지금까지는 말이죠. 이천 년대 들어 본격적으로 배치되고 사용된 엔로우나 제블린 같은 전차 상부 공격용 대전차 무기의 등장은 이러한 전차의 취약점을 이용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 제블린 대전차 미사일은 발사된 후에 허공으로 치솟았다가 전차를 향해 내려찍는 식으로 전차의 뚜껑을 날릴 수 있고, 엔로우는 발사 시 전차의 위치를 예측하여 날아간 다음 탄두가 전차의 바로 위에서 아래로 터지도록 설계된 무기인데 둘 다 전차의 전면 방어력을 무용지물로 만드는 신무기였죠. 물론 그래도 대전차 미사일의 사용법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구경만 백 밀리미터가 넘어가는 전차포의 강력한 화력과 분당 일곱 발이 가뿐히 넘어가는 연사력을 생각해볼 때 전차가 대전차 발사팀을 먼저 발견하고 공격할 수만 있다면 보병 쪽이 살아남기는 어렵다고 봐야겠죠.
아, 제블린은 빼죠. 얘는 일단 발사되면 전차는 끝난 거예요. 아무튼 이런 점에서는 전차랑 대전차포와 상당히 유사한 관계여서 먼저 발견하고 맞추는 쪽이 이기는 게임이었고, 전차도 그 큰 덩치를 살려서 고성능 열화상 등의 관측 장비 성능을 끌어올려 선제 공격 능력을 강화했죠. 그런데 이런 먹이사슬 관계에 큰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원래 전차의 사냥꾼은 속도나 고도 모두 우위인 공격 헬리콥터나 항공기예요. 근접 항공 지원을 위해 설계된 수이십오나 썬더볼트 같은 공격기들은 속도가 느리긴 하지만 강력한 화력과 넉넉한 탄약을 보유해서 지상의 목표를 상대로 지속적인 화력 지원을 펼칠 수 있죠. 위에서 아래를 공격하는 방식이다 보니 기관포 한 발 한 발도 일단 맞았다 하면 전차에게는 치명적인 피해를 입힐 수 있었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항공기는 비싸고 덩치가 커서 제대로 된 레이더 대공망에 무척이나 취약합니다. 최소한 적이 접근하는 것을 미리 알아차릴 수 있었고, 요새는 보병이 휴대하는 고성능 맨패드도 속도가 느리다 보니 근거리에서는 위협적이고요. 그래서 전차 부대는 항상 아군의 대공망 아래에서 움직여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케이스가 바로 이라크 전쟁이었고 이천 대가 넘는 이라크군 전차가 항공기에 의해 파괴되었죠. 그럼 대공망이 잘 갖춰져 있다면 전차는 쓸만할까요? 글쎄요. 아마 그랬다면 전차 무용론이 안 나왔겠죠? 어지간한 공격기보다 서너 배 이상 저렴한 가격에 무인 공격기는 장착된 미사일로 탱크를 일방적으로 공격하고 파괴할 수 있어요. 조종사가 죽을 일이 없는 무인기는 격추되어도 손실이 훨씬 더 저렴하죠. 무인기가 전차보다 훨씬 더 높은 상공에 뜬 상태에서 고해상도 카메라와 열영상을 이용해 적전차를 찾아내 공격하더라도 탐색 능력에서 딸리는 전차는 자기가 뭐에 당하는지도 모를 거예요. 자연세계에서는 지상의 동물이 하늘의 사냥꾼에게 당하는 건 익숙하죠. 마치 소리 없이 나는 부엉이가 토끼를 낚아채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전차에게 진짜 위협은 프레데터 같은 대형 무인기가 아니에요. 이런 무기는 여전히 너무 비싸기 때문에 대량으로 운용하기가 어렵죠. 느리고 여전히 제대로 된 대공체계에는 취약한 물건이죠. 그렇다면 전차에게 있어 진짜 위협이란 뭘까요? 무엇이 전차를 쓸모없는 물건으로 만들고 있는 걸까요? 바로 소형 드론입니다. 요즘 기술의 발전이 갈수록 엄청나게 빠르잖아요. 불과 일, 이 년 전에 핸드폰이나 컴퓨터가 구닥다리가 되고 씨피유나 메모리, 저장 장치도 몇 배나 더 빠르고 작은데 싸죠. 싸구려 중국산 폰카메라조차도 옛날 폰카 수준이 아닙니다. 이제 손바닥만한 기체 안에도 엔진과 프로펠러, 배터리, 씨피유 및 통신장치와 카메라를 손쉽게 집어넣을 수 있게 된 거죠. 이렇듯 전자광학 장비의 성능이 오르고 가격이 저렴해지자 조종사는 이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고해상도 화면과 초고속 원거리 통신을 이용하여 날아다니는 자그마한 드론을 멀리서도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게 된 거죠. 일론 머스크가 세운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아시죠? 삼천 대 이상의 소형 위성을 띄웠고 이천삼십 년까지 사만 대 위성을 띄운다고 합니다.
단말기만 있다면 전세계 어디서든 스타링크로 고속으로 무선 인터넷이 가능한 시대가 온 거죠. 또한 숙련된 제트기 조종사를 키우는데 들어가는 돈에 비하면 민간용 드론은 취미로도 배우고 비행 원리 자체가 간단해서 누구라도 금방 조종할 수 있는 무기라서 인력 수급도 쉽죠. 드론의 제작 자체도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엔진과 전자부품들을 완제품 형태로 수입하여 조립하죠. 그래서 중국산 드론도 성능이 좋고 가격이 백만 원 수준으로 저렴해서 유사시에 수급이 쉽고 사용 가능한 드론의 숫자도 굉장히 많은 데다가 비행거리가 짧은 것도 수킬로미터 거리는 가뿐히 커버하고 속도도 평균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매우 빠르죠. 게다가 비교적 안전한 곳에서 화면을 보며 원격으로 조종하는 것이다 보니 죽음에 대한 공포도 없어서 과감하고 침착하게 공격을 펼칠 수 있죠. 그리고 무인 공격기와 달리 드론은 편리하고 안정적인 조종을 위해 기본적으로 헬기처럼 공중에 가만히 떠 있을 수 있는 형태입니다. 날개가 네 개 달리면 쿼드콥터, 여덟 개면 옥토콥터라고 부르죠. 그러다 보니 이런 드론들은 초저공으로 은밀하게 침투할 수 있죠. 기체도 무척이나 작고 고도도 낮게 날며 느려서 일반적인 군용 레이더로 잡아내기가 매우 어려운 물건이에요. 아무리 좋은 대공 레이더도 공중에 떠있는 걸 모두 다 인식하지는 못합니다. 나무나 지형, 장애물, 새떼 등을 걸러내야 하니깐요. 드론이 이 정도 비행 성능을 보여주니 과거 비행기가 그랬듯이 정찰을 넘어서 급조폭탄을 달고 폭격을 시도하는 건 어찌 보면 역사적으로 자연스럽죠. 폭격기도 없던 극초기에 정찰기 승무원들이 폭탄을 직접 손으로 떨궜거든요. 칠십만 원짜리 급조 드론이 십만 원짜리 싸구려 박격폭탄을 떨어뜨려 오십억짜리 전차의 뚜껑을 날려버리는 새로운 시대가 온 것입니다. 이런 작은 드론들은 조금만 멀리서 날아다녀도 소리도 거의 안 나니까 오히려 항공기 잡으라고 배치한 대공 무기들이 방심하다가 침투한 소형 드론의 공격에 역으로 털리는 일도 생겼죠. 비행기 잡으라고 배치한 최전방 대공이 이런 싸구려 무기의 역으로 파괴되면 어떻게 된다? 값비싼 대공 무기들을 보다 안전한 후방으로 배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 머리 위에 폭탄이 떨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럼 최전방에 배치되어야 하는 전차 입장에서는 갑갑해지죠. 전차 승무원들이 어떻게든 드론 공격에서 살아남아 보려고 궁여지책으로 포탑 상부에 철판을 깔거나 세장형 철망을 덧대고 해서 떨어지는 폭탄을 무력화시키려고 하지만 이 방법도 늘 통하는 건 아닙니다. 설령 운이 좋아서 드론의 접근을 미리 알아차린다고 해도 공중에서 날아다니는 자그마한 드론을 뭘로 쏴서 떨어뜨릴 거예요? 총으로? 쉽지 않을 겁니다. 그물? 아니면 전차의 트로피 시스템? 그건 측면으로 날아오는 대전차 미사일을 격추하기 위한 거고 머리 바로 위에서부터 떨어지는 공격에는 속수무책입니다. 이런 게 바로 진짜 비대칭 전력이죠. jammer gun이나 이엠피 등도 아직까지 소형 드론을 상대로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미국 제칠 폭격 비행단의 모토는 Death from Above, 즉 상공으로부터 내려오는 죽음이라는 뜻으로 번역해 볼 수 있는데 이 말에 가장 근접하는 무기는 이제 제공권 잡아야 겨우 써볼 만한 에이씨 백삼십 같은 덩치가 아니라 드론에 어울리는 표현이 되겠죠.
그런데 드론의 위협은 전장의 병사들에게도 마찬가지 아니냐고요? 물론 맞는 이야기입니다만 전쟁이라는 게 냉혹한 숫자 노름이거든요. 개개인의 삶의 가치는 돈으로는 매길 수 없다지만 아무래도 병사들은 전차나 대공 무기보다는 숫자가 훨씬 많잖아요. 개개인의 공격에 대한 전략적 가치는 아무래도 좀 떨어지죠. 게다가 작은 드론이 실은 폭발물 한두 발의 위력으로는 의외로 잘 엄폐된 보병에 큰 피해를 주기 어려워요. 수류탄의 살상 반경은 십 미터 정도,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탄은 이십 미터 정도인데 평지에서나 그렇지 엎드려 있거나 장애물이 있으면 파편 피해가 확 줄죠. 전차가 수십 발의 포탄을 싣고 다니는 일종의 이동식 화약고라서 비교적 저화력의 드론 공격이 치명적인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게다가 초기에야 드론에 급조 수류탄이나 박격포탄 매달고 그랬지만 나중에는 몸체에 폭탄을 실은 자폭 드론을 컨트롤해서 직접 들이박습니다. 이건 십 킬로그램이 조금 넘는 크기지만 비행속도는 시속 삼백 킬로미터가 넘고 수십 킬로미터를 날아가 어떤 전차든 일격에 무력화할 수 있죠. 이건 이 차 대전 당시 일본군이 사용하던 카미가제와 원리가 똑같아요. 단지 조종사의 목숨이 달려있지 않고 중력의 영향을 안 받으니 더 정확하죠. 이거 되게 불평등한 전투예요. 드론은 싸고 효율적으로 빠르게 적을 공격할 수 있으면서 실패했을 때의 리스크도 고작 몇십, 몇백만 원의 기체 비용이 전부인데 다른 쪽은 수십에서 수백억의 고가치 장비를 잃고 사람마저 죽으니까요. 드론의 가성비가 너무 압도적이에요. 단위가 너무 달라요. 이런 점을 보면 전차의 쇠락은 전함의 그것을 연상케 하는 면이 있습니다. 전함은 모든 걸 막아내는 바다 위의 성체이자 전략병기 취급이었지만 배수량의 한계로 모든 것을 두껍고 튼튼하게 만들 수 없다 보니 포탄이 실려있는 포탑 주변부만 두껍게 장갑을 바르는 집중방어 개념을 탄생시켰고, 그 결과 미국 전함의 측면 장갑은 십육 인치 주포도 막아낼 정도로 두꺼웠어요. 그런데도 엔진과 전자기술의 눈부신 발전으로 함포 사거리 밖에서 날아와서 이걸 뚫는 대함미사일이 등장하니까 전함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바다에 떠다니는 돈만 지지리도 비싼 거대한 화약고로 전락해버렸거든요. 게다가 전함보다 훨씬 작고 값싼 배들도 대함미사일 발사대만 실으면 전함을 멀리서 일방적으로 털어버릴 수 있게 되니까 가성비가 안 나오죠. 전차도 마찬가지죠. 어차피 제대로 항공기 뜨면 털리니까 대전차전을 위해 전면부 방어력에만 완전 올인했는데 시도 때도 없이 날아다니는 날파리 같은 드론이 전차 뚜껑을 이리 손쉽게 딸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극단적으로 말해서 이제 전함이나 전차는 둔하고 거대한 공룡 같은 존재가 된 거라고 생각해요. 한 방향으로 진화에 진화를 거듭해오면서 생존했지만 갑자기 어느 날 드론이라는 혜성이 떨어진 거죠. 원래 질문으로 돌아가죠. 전차는 정말 무쓸모일까요? 전차는 정말 공룡처럼 멸종의 길을 걷게 되는 걸까요?
물론 드론 하나만으로 전차 무용론을 주장하긴 어렵습니다. 이거는 복합적인 문제예요. 또 다른 문제는 이십일 세기 전장이 덩치 큰 전차가 활동하기에는 너무나 복잡하고 고도화되었다는 겁니다. 현대전은 어디서 일어나나요? 사람 사는 곳에서 일어나죠. 인류는 지구상에 살만한 곳을 대부분 개척한 상태고, 이런 교통의 요지에는 항상 크고 작은 도시가 있죠. 도시 밖에도 구조물이 많고 병사들이 몸을 숨기기에 최적이에요. 그리고 요즘 병사들은 전차를 공격하고 파괴하기에 효과적인 무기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그렇다 보니 전차가 마음 놓고 기동력과 파괴력을 발휘할 만한 넓고 탁 트인 벌판 같은 곳이 별로 없어요. 있다고 하더라도 그 끝은 언제나 요새화할 수 있는 곳이 반드시 있죠. 적전차가 공격해올 만한 벌판은 빠르게 대전차 지뢰가 살포될 거고요. 이런 벌판에 노출된 전차는 정찰기나 사방에 깔린 드론 등에 반드시 빠르게 정찰당하고 좋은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를 피하기 위해 돌진하면 대전차 화기 등의 측면이 무방비로 노출되고, 그렇다고 보병들과 같이 전진하기에는 전차의 기동력이 아쉽고 적의 자폭 드론이나 곡사포 공격에 무방비로 노출되겠죠. 예전엔 구조물 사이에 숨어있는 적을 운 좋게 먼저 발견하고 대전차 로켓 공격을 어떻게든 한 발 버티거나 빗나가면 거기에 주포라도 냅다 갈겨서 건물채로 박살낼 수 있었겠지만, 지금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폭탄을 실은 드론 따위가 조용히 날아오니까요. 일단 주변에 있던 동로 전차 한 대가 눈 깜빡할 사이에 불덩어리로 바뀌면 과연 그 상황에서도 침착할 수 있는 정차병이 있을까요? 전 없다고 봅니다. 전차가 든든한 수비수도 공격수 역할도 제대로 수행할 수 없다면 대체 어느 포지션에 서야 하는 걸까요? 드론 이전의 전차는 기마병과 같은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막아내면서 백 밀리미터가 넘는 강력한 포탄을 수킬로미터 너머에서 몇 초마다 적을 향해 정확하게 꽂아 넣었고 지치지 않고 빠른 속도로 수백 킬로미터를 질주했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전차가 마음 놓고 질주할 수 있을 만한 탁 트인 공간이 별로 없고 대치하면서 천천히 들어가자니 전차포는 기본적으로 직사화기죠. 그 말은 즉 적이 보이는 지점까지 반드시 접근해야 한다는 거죠. 게다가 이제 폭탄 드론은 수시간을 하늘에서 채공하면서 적을 기다릴 수 있을 정도로 발전했는데 이걸 배회탄이라고 부릅니다. 만약 전차폭탄에 눈과 날개가 달려서 보병이 손으로 던지기만 하면 이를 자유자재로 목표 지역까지 날려보낼 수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러면 굳이 포탄을 발사하는 덩치 큰 전차가 필요할까요? 전차를 일격에 박살낼 수 있는 포탄이 수도 없이 날아다니는 마당에 어쩌면 전차보다 더 효율적인 포탄 캐리어가 탄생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뭔가 점점 더 전함과 항공모함의 관계가 생각나네요. 강력한 폭탄을 싣고 수백 킬로미터를 날아다닐 수 있는 항공기가 바다를 떠다니는 활주로 역할인 항공모함의 등장으로 연료의 한계를 극복하자 이후 전함의 설자리가 지상화력 지원에 그치다가 결국 사라진 것처럼요. 이런 초저공 고속 침투를 통한 공중에서의 공격에는 전차 같은 재래식 무기는 너무 둔하고 취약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대드론 무기나 대공 무기, jamming 기술도 계속해서 발전하겠지만 드론이야 뭐 몇십 대씩 떨어져도 한 대만 성공하면 그만인 가성비 쩌는 무기다 보니 결국 나중에는 드론을 상대할 수 있는 건 드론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십일 세기 전차 무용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 그리고 다루고 싶은 주제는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